음. 자, 우리는 전망대를 한번 쑥 훑어보고 한 층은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 볼게요. 뭐가 있는지. 옛날 서울에 살, 서울에 놀러 갔을 때 육삼 빌딩이랑 남산타워 전망대 올라가는 기분이네. 자, 한 층을 내려왔고요. 뭐가 있나요?
여기 스타벅스하고 쿠디푸디가 뭐야?
있고,
쿠디 푸디.
몰라요. 푸딩?
쿠디 푸디.
푸디푸디? 몰라요.
위니비니.
몰라요. 이제 돌아봐야지. 그 앞에 다 메뉴가 있잖아.
음식점이고.
아, 음식점 식사 그 비용이 얼마 정도 되는지 봐봐.
어. 여기? 여기 있어요.
아, 거기 있어? 뭐가 팔아?
어, 샐러드, 칵테일, 어, 에스프레소, 뭐, 아메리카노, 뭐, 스테이크 파스타,
음, 음, 음. 그런 건 얼만데? 파스타.
뭐, 이만 칠천 원, 이만 구천 원, 삼만 칠천 원, 뭐, 어.
아, 어, 어. 자, 그 정도 되나 보다. 자, 우리는 돌아다니다가
커피, 커피 마셔야지.
커피를, 근데 여기 와서 스타벅스 커피를 <laughs> 마시냐?
커피 마실 수 있나요?
여기 레스토랑이어가지고 음식 주문을 하셔야 되거든요.
아, 여긴 안 돼.
아니, 어디로 가,
아, 음식.
커피는 한 층 아래로 내려가시면 돼요.
아, 여기는 레스토랑만 있고. 아, 그러면 이거네. 음식 주문을 하면 커피를 서비스로 주는 거 아니야? 커피값, 커피값이 따로 있어?
아니야. 근데 여기는 구천오백 원이야.
음, 음.
카페를 만 이천 원.
그러니까 음료만 마시면 저 돈을 받는데 식사를 주문하면 커피를 서비스로,
어, 그냥, 어, 어. 서비스를 주는 건 아닌 것 같아.
스테이크 같은 거 시키면 커피 서비스로 줘.
아, 진짜?
음,
아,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다. 이거 봐봐. 아, 못 들어가게 되네. 우리가 여기 있었던 거는 백 층, 여기가 구십구 층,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게 구십팔 층.
음. 그런 셈이지. 자, 한 층을 더 내려가 볼게요. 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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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, 뚜, 뚜. 휴게실. 여긴 휴게실인가 봐, 그냥. 배가 좀 고프긴 하지만 참겠어. 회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. 자, 구십팔 층에서 보이는, 와, 좀 더 가까이라서, 와. 백 층보다 조금 더 선명한 느낌이 드네요. 선명하지? 아까 좀 가까이 보니까. 자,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다 보니 이런 것도 영상으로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시간이 지나서, 어, 제가 제 영상을 한 번씩 보는 그런 즐거움이 있을 것 같아요. 응? 있어? 여기 다 바다네, 바다. 망원경으로 한번 봐.
아니, 오백 원이.
아, 오백 원 없어.
나도 없어.
아, 오백 원 없어서 망원경 못 봐.
궁금하면 오백 원이네.
<laughs>
궁금하면 오백 원.
음, 여기 앉아서 휴식을 취해도 되고 한번 돌아봅시다.
아니, 여기, 여기
사진 찍어야 돼? 네, 사진 촬영을 하고.